오늘 함께 나눌 큐티 본문은 역대하 34장 14절부터 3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시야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동했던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당시 유대 사람들이 섬겼던 많은 우상의 제단들을 철거하고 하나님의 성전은 보수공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공사를 하면서 모세로부터 전해진 여호와의 율법책이 발견되었습니다. 만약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동하지 않았던 왕들이 이것을 발견했다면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오래된 책 정도로 여겼을 테지만 요시야는 그 율법책을 받고 그 안에 내용을 읽고는 자신의 옷을 찢으며 통곡했습니다. 성경에서 옷을 찢는 행위는 하나님께 회개를 할 때 표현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렇게 요시야가 회개의 모습을 보인 것은 율법책의 내용대로 자신의 조상들이 살아오지 못했고 이로 인해 여호와께서 진노하시고 계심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율법책을 발견하여 회개하며 통곡하였던 요시야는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선지자 훌다에게 사람들을 보냅니다. 선지자 훌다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제사하며 살았던 너희의 모습을 보고 나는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겠다. 하지만 요시야 왕이 율법을 찾게 되었을 때 옷을 찢으며 회개했던 모습을 보고 너희에게 내리려 했던 재앙들을 모두 거두어 드리겠다 라고 말입니다. 그렇게 요시야 왕은 이 모든 내용들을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사람들에게 전하였고 율법책의 내용들을 알려주면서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여호와를 순종하고 그 말씀들을 다 지켜서 살아가도록 지도했다는 오늘 성경 말씀의 내용입니다. 요시야는 하나님 앞에 자신의 욕심이나 권력을 내세워 행동하지 않았고 겸손한 모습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잘못된 일들을 하나씩 하나씩 바로 잡아나갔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때 여호와의 율법책을 발견하게 되었고 하나님께 회개하며 백성들까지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여서 유다와 예루살렘이 다시 한번 하나님 말씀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는 모습을 보고 한 사람의 참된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올바른 공동체로 인도하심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을 잊어버린 채 살았던 다른 왕들과는 달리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려고 했던 요시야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삶 속에서 한 사람의 믿음을 통해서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음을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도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